여러분, 오늘은 암호화폐 시장에서 떠오르는 두 스타, 트론과 더샌드박스가 치열한 경쟁을 뚫고 톱텐에 새롭게 진입한 비결을 집중 분석해 보겠습니다. 쟁쟁한 프로젝트들을 제치고 top 십에 진입했다는 것은 단순한 순위 변화가 아니라 시장의 패러다임이 서서히 변화하고 있다는 분명한 신호입니다. 과연 이 두 코인은 기존 강자들을 밀어내고 새로운 메이저 코인으로 자리 잡을 수 있을지 그 가능성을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첫 번째 top 이 코인으로는 트론, TRX를 소개합니다. 트론은 최근 일억 일천만 달러의 대규모 투자 유치에 성공하며 보유량을 크게 늘렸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 구월 초 트론의 경영권까지 변경되었는데, 이는 주식 발행과 토큰 보상이라는 혁신적 방식이 접목된 결과입니다. 기술적 신호는 혼재되어 있으나 영 점 삼사오 달러 인근에서 안정적인 통합 움직임을 보여 팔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 확률이 점쳐지고 있어요. 생태계도 빠르게 성장하고 있어 이천이십오 년 암호화폐 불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두 번째 top 이 신규 진입 코인, 더샌드박스입니다. SAND는 이천이십오 년 시월 에이아이와 웹삼를 융합한 차세대 디지털 세계 비전을 공개하며 전 세계 크리에이터와 사용자를 사로잡고 있습니다. 더샌드박스는 작년부터 꾸준히 cross-chain 수익화와 제작 도구 강화에 힘쓰고 있으며 이제 SAND 체인이라는 자체 testnet까지 출시하며 기술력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향후 연평균 삼십육 퍼센트 성장하는 브이알 시장을 기반으로 하는 만큼 더샌드박스의 성장 가능성은 무궁무진합니다.
이처럼 트론과 더샌드박스가 최신 기술과 대규모 투자, 생태계 확장 전략으로 탑십에 새롭게 진입한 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기존의 강력한 프로젝트들을 밀어낸 이 변화는 crypto 시장 전반에 세대교체가 일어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사용자들의 요구가 더욱 다양해지고 웹삼와 메타버스 같은 신기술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면서 시장의 패러다임이 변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 두 코인이 앞으로도 꾸준히 새로운 가치를 창출해내며 진정한 메이저 코인으로 안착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이 두 코인의 움직임을 단기적 시세 변동 대신 장기적 성장 관점에서 바라봐야 한다는 점입니다. 트론은 생태계 강화와 정책 변화로 견고한 성장 발판을 마련 중이고, 더샌드박스는 브이알과 웹세 시장 확대에 적극 대응하며 차별화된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향후 이천이십오 년과 그 이후의 불장 국면에서는 이들 코인의 수요 증가와 거래량 확대가 예상되어 투자자 입장에서도 충분히 주목할 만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